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사순절 특별 새벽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진짜 존경하고 반갑고 사랑합니다. 아, 저는 저희 어머님이 부모님이 이북에서 이렇게 이민 아니 북한에서 넘어오셨어요. 그래가지고 교회를 저 중앙동에 있는 교회를 다니셨는데 교회 거기 정착을 했는데 바로 옆에 교회가 세워지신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를 어머님이 다니시는데 그때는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예요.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이 권사님이신데 노 순자 분자 권사님이셔요. 근데 힘드니까 교회 가서 기도를 진짜 많이 하셨죠. 그때 그 시절에는 진짜 부모님들 진짜 자식을 위해서 또 먹고 살기 위해서 엄청 기도를 많이 하셨어요. 특히 저희 오남매인데 제가 넷째예요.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셨는지 형님이 장로님이시고 두 분의 누님이 권사님이시고 형수가 권사님이시고 저는 안수 집사고 동생도 안수 집사예요. 그러니까 저희 형제들은 어머님의 그 기도 덕분에 진짜 장로, 권사, 안수 집사로 이렇게 지냈죠. 근데 특히 저희 어머님이 저를 위해서 진짜 많이 기도하셨어요. 오남매 중에서 제가 조금 신앙이 좀 떨어지고 저 양권사가 여기 있지만 사는 게 세상 친구들이 너무나 좋아가지고 한쪽엔 발은 세상에 놓고 한쪽은 <laughs> 교회에 놓고 그런 생활을 해서 그냥 그렇게 그렇게 생활을 하는데, 제가 교회를 왜 못 떠난 거는 교회를 좀 안 나가고 섬기질 못하면은 옛날엔 그랬잖아요. 목사님들이 한 대 얻어 터진다고. 근데 몇 번 터졌어요. 진짜 <laughs> 교회 안 나가서. 그래서 그게 무서워서 교회를 나오게 됐어요. 근데 마음 한편에는 저가 흥이 많고 친구들이, 세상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세상에 열 명이면 일곱 명은 교회 안 다니고 세 명만 교회 다녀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나쁜 짓은 참 많이 하고, 뭐 친구들이 뭐 이런 얘기 교회에서 하면 어떨지 몰라도 대마초도 하고 또 뽕도 하고 그런 친구들이 많았어요. 근데 저는 어려서부터 예수쟁이라, 예수쟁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죠. 그 어렸을 때는, 저희 때는 예수쟁이라고, 교회 다니면 예수쟁이라고. 근데 저는 그렇게 같이 휩쓸리면서 저한테 예수쟁이라고 그랬어요. 너 예수쟁이라 담배 안 피냐, 술 안 먹냐, 이런 말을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학창시절에 예, 뭐 십오 분이니까 짧게 짧게 할게요. 운동을 좋아했어요. 제가 구기 운동은 정말 이런 교회에서는 뭐 탑으로 할 정도로 배구는 선수했고, 인천시 등록 선수했고, 야구, 탁구, 축구 다 좋아했어요. 거기다가 음악까지 했어요. 음악. 제가 드럼을 쳤어요, 저거를. 그래가지고 밤에 밤일까지 했어요. 한 사 년을. 그러니 뭐 놀기가 얼마나 좋아요. 조건이 엄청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도 어머님의 그 신앙 기도 덕분에 지금까지 여기까지 잘 오게 된 게 너무나 감사해요. 우리 그 에녹부에서 오늘 찬송가 삼백일 장을 이렇게 선, 선곡을 했는데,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 때문에 우리 에녹부도 저희 지금까지 왔고, 저도 지금까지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진짜 감사하고, 그래 이, 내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은 우리 저 목사님들, 우리 목사님 참 말씀 좋으시잖아요. 부목사님도 좋으시고 전도사님 말씀 좋아요. 제가 여기서 말씀을 전한다고 뭐 그게 되겠어요? 저는 지금 살아오면서 나이가 먹고 이만큼 살면서 느낀 거를 우리 성도님한테 얘기하면은 성도님이 이만큼이라도 받아서 자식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어머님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자식으로 기도할 때 이렇게 이만큼 성장시켜주고 이만큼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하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자식으로 할 때 자녀들이 복받는 줄 믿습니다. 네, 아주 기도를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학교 다니면서 친구들하고 음악하면서 놀기 좋게 놀다가 군대를 갔어요. 군대 가서 피엑스병을 하면서, 피엑스병 모르시죠? 매점에서 일하는 거예요. 아주 할랑이에요, 할랑. 놀기 좋아요. 거기서 놀면서 제대하기가 싫더라고. 새해 나가서 뭐 할 게 없으니까. 왜? 군대 있을 때 아버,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학교도 다녀야 되는데 생활도 어렵지. 정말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학교도 못 가지. 아, 이걸 뭘 해야 될까? 음악을 하면은 먹기가 힘든데. 왜? 그땐 딴따라라고 그래서 진짜 인생 말로가 아주 안 좋았댔거든. 그래서 아, 이거 음악을 하지 말자. 내가 취직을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마음을 먹고 한참 또 그 매점에서 기도를 했죠. 하나님, 나가서 뭘 해야 됩니까?
안 가르쳐 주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그래 나가서 한번 취직을 해보자. 그래서 나와서 취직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당시에는 취직이 이렇게 쉽게 안 됐어요. 뭐 학벌이 좋아야지 또 아는 게 있어야지. 그때 어떻게 어떻게 취직을 했어요. 그 취직한 자리가 그냥 은퇴할 때까지 지금도 그냥 심부름 하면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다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고맙고 이제 회사를 들어갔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신용보증이 있어야 돼. 보증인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 사람이. 근데 그때 우리가 돈을 관계하는 그 회사라 그때는 그 돈을 갖고 라쌉을 튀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보증을 서라고 그랬는데 보증을 누가 저희한테 안 서주는 거예요, 저를. 아니 뭐 행동에 행실이 뭐 바라야 뭐 행, 해주지 누가. 그때 또 보증을 서주면은 그 사람이 다 책임을 지기 때문에 안 서줘요. 그게 우리 어머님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해달라니까 다 안 서주는 게 얘는 안 서준다, 얘는 안 서준다. 그래가지고 어머님이 목사님한테 갔어요. 목사님, 우리 아들이 취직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거 보증 쓸 사람이 없다는데 보증을 서야 회사를 들어가는데, 그랬더니 목사님이 잘 아는 장로님하고 집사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목사님 말을 하니까 그분들이 들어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보증서를 해주더라고, 인감증명하고. 그러면서 내가 그거 받을 때 첫째 하나 생각한 게 진짜 회사를 다니면서 나쁜 짓 하지 말자. 둘째, 결근하지 말자. 두 개를 마음속에 딱 품고서 지금까지 결근 한번 안 해보고 뭐 아파서 뭐 못 나간 거야 뭐 어쩔 수 없지만 그 뒤로는 내가 꾀병 벼러서 안 나가고 그런 거는 한 번도 없어요. 또 휴가도 진짜 창피한 얘기지만 휴가도 식구들하고 한 번 휴가도 못 가봤어요. 그렇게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직장 생활을 했죠. 직장 생활 삼 개월 됐는데 내가 양권사를 만났어요. 우리 양권사님이 우리 친구 결혼식 하는 날 결혼식 할 때 함을 지러 가는데 나보고 함을 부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함을 지었죠. 그때 당시에는 함이 있었으니까 함을 지고 갔는데 그 신부 측에 양권사가 사진 찍사러 온 거예요. 사진 찍으러. 그래 거기서 만났어요. 그리고 다음날 제가 사회를 보고 양권사가 사진을 찍는데 아 양권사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전화번호를 땄죠. 전화를 했어. 그래서 전화를 걸어서 이제 만났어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는 진짜 이 옷가네가 하나도 없었어요. 봉급이 너무나 어디 가서 말도 못해. 지금 따지면은 물가 하면 지금은 한 백오십만 원, 백만 원 그 정도 받고 다녔어요. 그러니 그때 딱 지금 얘기하면 창피하지만 삼만 원, 이만 원 받고 다녔어요. 첫 출근이. 그니 그거 받고 뭐 밥을 사줘, 커피를 사줘, 빵을 사줘 못 하잖아요. 나도 쓰기 바쁜데. 이렇게 보지만 저는 옷을 좀 잘 입는 편이에요. 근데 사치스럽게 입는 게 아니라 입는 거를 깨끗이 입는 그런, 그런, 그거를 좀 타고났어요. 아주. 왜? 없으니까 남한테 깨끗하게 보이려고 나름대로 진짜 깨끗하게 입고 다녔어요. 응? 그런데 양권사가 한 삼 개월을 만나니까 장모님이 결혼 안 하냐고 매일 밤마다 나가서 나가는데 남자 있냐? 그 남자 있다. 그러니까 왜 결혼 안 하냐? 글쎄요, 말을 안 해요. 그러니까 내가 대답을 안 하니까 그 장모님이 부르더라고. 그게 갔어요. 옷을 깨끗이 입고 진짜 허대멀쩡하고 그때 당시에는 진짜 인천에서 얘 간다 쟤 간다 하고 다녔으니까 장모님이 보니까 괜찮거든. 결혼하라고. 그 자리에서 알았다고 그랬죠. 그리고 돌아 나와서 양권사가 어떡하겠니? 난 지금 결혼할 처지가 안 된다. 돈이 없다. 하고 다니는 거 보면은 돈 있는 사람 같은데 돈이 없다니까 이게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안 믿어. 나 진짜 없다. 가진 거라고는. 시샘말로 뭐 밖에 없다 내가. 진짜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양권사가 한심한 거예요 이거. 그러고서는 안 한다고 그래서 내가 그래도 내가 양심이 있어서 한 일, 이 년만 좀 참아달라. 일, 이 년 되면 뭐 나니? 혹시 복권이라도 맞으면은 내가 그때 하겠다. <laughs> 그렇게 했지. 그랬더니 양권사 대단해요. 저녁에 퇴근하는데 회사 앞에 딱 찾아왔어요. 그랬더니 나보고 만나, 나오래. 그래서 나갔어요. 택시가 앞에 서 있는데 택시를 타래요. 탔죠. 어디로 갔냐? 월미도를 갔어요. 그때 월미도가 미군 부대만 있고 거기에 바다가 있었는데 매립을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원목장에서 수입하는 원목 나무들이 거기에 한참 많이 쌓았는데 그냥 원목장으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이건 실화예요, 실화. 그래가지고 원목장에서 택시에서 내렸는데 캄캄하고 조금 무섭더라고. 혹시 저 뒤에 누가 데려다 놨나? 결혼 안 하면 그냥 이거 한다고 그럴까 봐. 어, 가슴이 덜컹해. 그래서 내렸어요. 그러더니 결혼할 거냐고 딱 물어. 겁도 나고, 아, 이거 뭐, 그래서 난 이게 없다. 진짜 가진 게 없으니까. 그리고 난 그 봉급 갖고 어떻게 생활을 해. 그래서 못한다고 그랬더니 그게 다냐.
그게 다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책임지겠다고 이러더라고. 그러니 거기서 안 한다고 할 수 없잖아요. 아, 그래서 알았다고. 그럼 나도 조건을 하나 걸어야 할 거 아니야. 항상, 항상이 아니라 친구들하고 진짜 재밌게 지내는데 결혼하면 그걸 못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조건을 하나 걸었어. 나도. 나하고 결혼하려면 교회 가야 된다. 그거 하나를 걸었어요. 그랬더니 우리 그 처갓집이 불교예요, 불교. 근데 그 자리에서 생각하겠다. 교회, 그러니까 불교가 기독교로 올라가고 그러면 이거 조금 좀 생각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는 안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 전화가 왔어요. 결혼하겠다고, 교회 나가겠다고. 그래? 어, 그러니까 이게 또 계획이 달라지는 거야 이제. 어, 이거 교회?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교회 하려면 이제 교회 나가자. 그래서 교회를 데리고 나갔어요. 그때 당시에 교회는 박수를 막 치고, 어? 아주 뭐 찬송하는데 엄청 난리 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로 왔다 와서 보고서는 나보고 그래. 이거 좀 이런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거냐고. 방언도 하고 뭐 막 그러니까 그냥 깜짝 놀란 거 처음 와서. 그래서 아니다. 이게 다 이게 교회 이게 다 은혜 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거다. 그랬더니 좀 거부 반응이 좀 있는 거지. 그래도 내가 좋다니까 결혼 생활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결혼도 십이월 칠십육 년도 십이월 사일 날 그냥 뭐 한 달 만에 그냥, 그냥 결혼을 식을 했어요. 그렇다고 무슨 선 넘거나 그런 건 없고 그냥 사람 하나 좋으니까 그냥 하자 그런 거지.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결혼 며칠 만에 양권사하고 조금 다툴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랬지. 먼저 저 먼저 일요일 날 목사님이 설교하셨잖아요. 존경하라, 존중하라. 그 말씀하셨을 때 탁 마음에 왔더라고. 내가 양권사하고 내가 양권사도 무릎 꿇고 나도 무릎 꿇고 서로 잡지를 말자. 당신이 나를 잡으면 나는 튄다. 그러니까 나는 부모 말도 안 듣고 지금까지 지내왔는데 나를 잡을 생각을 전혀 하지 말아라. 나도 당신을 안 잡겠다. 우리 서로 존경하면서 존중하면서 살자. 그랬더니 그 말은 흔쾌히 좋다. 그래가지고 그건 됐어요. 근데 우리 큰애가 김은진 집사가 칠십팔 년도 구월 달에 구월 이십육일인가 이십삼일 날 태어났는데 그때 당시엔 산부인과에서 삼 일 만인가 애 낳고 조리한 다음에 이제 퇴원시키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여기서 퇴원을 했는데 저희 집은 갈 수가 없고 식구들도 많고 생활도 어렵고 또 처갓집도 식구들이 많고 그러니까는 이제 방을 얻어서 양권사가 방 얻은 데 가서 신혼생활하는데 거기에 가서 생활을 하는데 우리 큰딸이 삼 일 만에 그냥 아픈 거예요. 그냥 이유도 없이 아프고 열도 막 나고 설사하고 막 그러니까 이를 양권사가 들쳐업고 나는 회사에 있는데 기독병원으로. 아, 더 재밌는데 잠깐만 할게요. 양권사가 얼추 이제 병원을 기독병원에 입원을 시켰어요. 입원을 시켰는데 열흘을 됐는데도 차도가 없는 거예요. 생각해봐요. 한 일주일 된 애를 빨개 벗겨놓고 요만한 핏덩어리를 이렇게 해놨는데 링게로 맞지 산소 꼈지 진짜 그 부모로서는 못 볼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의사한테 나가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된 거냐? 아, 좀 기다리시래. 그래요? 그래서 내가 누굴 찾아갔냐? 저희 어머님을 찾아갔어요. 그땐 전화가 없었으니까 찾아가서 어머니, 은진이가 이렇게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는데 어머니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랬어요. 그래? 알았다. 어머님이 와서 이박 삼 일을 붙들고 식, 식사도 전폐하시고 이박 삼 일 기도하니까 우리 큰딸이 거기서 깨어난 거예요. 이때 이게 아멘 하셔야 되는데 <laughs> 예, 진짜 안 당해본 사람은 몰라요. 내가 거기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양권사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잘 믿겠습니다. 양권사가 그때, 그때까지는 그냥 왔다 갔다 그냥 그게 마음에 들어오겠어요. 교회가 불교 신자인데. 근데 그때 우리 큰애로부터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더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양권사도 그때 진짜 잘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서 그 딸이 저렇게 잘 자라가지고 아주 부모에게 효도하는데 진짜 너무 고맙고 감사하더라고. 그 한 가지 더는 요건 내가 한번 딸 가진 부모한테 내가 팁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저는 생활도 어렵고 직장도 뭐 그렇고 그러니까 여유가 없어요. 여유 있는 생활을. 근데 친구 주변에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친구들이 밥 사줘 뭐 술은 안 먹었, 안 먹지만은 분위기 메이커라고 자꾸 오라고 그래서 갔어요. 근데 애들이 결혼을 한다고 그러는데 내가 애들한테 그랬어요. 중학교 때, 고등, 우리 큰애 고등학교, 작은 애 중학교 때, 야, 내가 니들한테 학교 가는 거는 어떻게라도 보내주마.
그러나 단 결혼할 때는 니네들이 벌어서 가라. 아버지가 결혼할 비용은 못 대준다. 그러니까 니네들이 벌어서 가라. 벌지 않으면 결혼하지 마. 내가 그렇게를 몇 번을 얘기했더니 애들이 그게 마음에 그거를 갖고 진짜 두 딸들이 잘 다 그가 벌어서 갔어요. 시집을. 그게 얼마나, 그거 해주려면 몇 천만 원 들잖아요. 근데 몇 천만 원이 어디서 돈 그때 꿀 수도 없고. 아, 남이 보면은 저놈 잘 살 것 같은데 가서 꾸달래면 꾸주겠어요? 그래서 우리 애들은 자기가 벌어서 갔어. 진짜. 이건 아주 싫어해, 싫어. 뭐 요거. 그러면서 교회 생활을 하면서 있다가 먼저 교회에 진짜 안수 집사로 한 칠십 년을 그 교회를 다녔는데 무슨 사건이 하나 있어가지고 다시는 돌아가지 못한 사건을 하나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다음 주일날 가려니까 너무 창피하더라고. 이거 뭐 창피도 이루 말할 수 없이 창피해. 그래서 교회를 안 가고 여기저기 다니다가 우리 저 큰애하고 작은 애가 이 소풍교회 저 학익동에 있을 때 캄보디아 선교 물품을 보내는데 거기에 그 선교사님으로 계시는 분이 소풍교회를 갖다 주라 그래서 소풍교회를 한번 가봤어요. 그러다가 우리 그 큰 사이가 아침 출근하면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여덟 시 예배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 교회로 와가지고 떠다니다가 안 가, 교회 안 가면 또 얻어 터질 것 같아서 여기저기 다녔죠. 그랬더니 <laughs> 애들이 아빠 딴 데 가지 마시고 여기 갑시다. 그래? 한번 가보자. 그래가지고 삼 년을 이 층에서 그냥 옷도 잠바떼기 입고 그냥 왔다 갔다 왔다 하고 나갈 때 목사님이 인사하고 장로님이 인사하고 딴, 딴 성도들은 하나도 뭐 일부 예배는 사람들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고 한편으로는 굉장히 허전하더라. 마음이 허공. 진짜 이게 내가 뭐 하는 건가. 저쪽 교회에 있을 때는 가서 예배 드리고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차 마시고 당구도 치고 그다음에 오후 예배도 드렸는데 이걸 못하니까 마음이 굉장히 허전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쪽으로 이전하면서 교회 와가지고 좋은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말씀 잘 듣고 또 저 우리 윤세영 전도사님 얼마나 지혜가 계신지 에녹부에 무슨 말이 있으면은 직접 얘기 안 해요. 나는 반대할 것 같으니까. 우리 큰딸을 통해서 에녹부에 좀 나오시라고 그래라. 또 수련회를 좀 가시라고 그래. 수련회는 난 생각도 안 했어. 일도. 근데 수련회를 아빠 이번에 수련회를 한번 가셔요. 그래서 아야 거긴 뭘 가냐 아는 사람도 없는데 내가 가서 누구하고 이걸 해야 되는데 누구하고 하냐 그랬더니 아이 가보셔요 가보셔요.
윤수영 전사님 진짜 지혜가 많으셔. 아주 우리 큰딸을 통해서 이렇게 콕 찔러가지고 그래서 수련회 갔죠. 수련회 가서 아주 우리 에녹부를 내가 다 죽였어요. 아주 죽였어. 어, 뭐 나보다 나이 많은 줄 알았더니 아, 별 차이가 없더라고. 그래서 왜 여기서 있냐고 참석하자. 아주 데리고 다니면서 아주 내가 다 죽였어요. 아주 지금은 내 말이라면 아주 그냥 껍복해 껍복해. 이게 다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 자랑, 뭐 제 자랑은 하나도 아닙니다. 아니고 정말로 교회 좋은 교회 보내주셔서 목사님 만나고 신앙생활 잘하고 이렇게 우리 처음 만나신 우리 에녹부 성도님들하고 이렇게 교제하는 게 너무나 좋아요. 저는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이 달란트를 주시잖아요. 어떤 사람은 찬양으로, 어떤 사람은 말씀으로, 어떤 사람은 봉사로, 꽃꽂이로 이렇게 하잖아요. 봉사로. 저는 친교를 주신 것 같아요. 친교. 그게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나 주위의 사람들이 안 떠나요. 그냥 이거를 하면 다들 몰려들어. 아니 밥 사준다고 줄이 서 있어. 예. 단 하나 우리 어머님이 마지막으로 얘기하신 게 있어요. 우리 어머님 돌아가실 때 삼 개월을 고생하셨는데 온 식구가 한 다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할 때 천국 보내드렸거든요. 어머님이 말씀이 그거예요. 목사님한테 대들지 말라. 그걸 얘기하시더라고. 그리고 목사님한테 얻어먹지 말라. 그때는 <laughs> 대접하라는 말은 안 하고 얻어먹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그래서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켜왔는데 근데 여기 목사님들이 전화를 안 하셔. 내가 이게 없는 것 같아서 전화를 전혀 안 하시더라고. 또 실지는 없고 그래도 또 목사님이 하면 달러 빚대내서라도 또 대접해야죠. 예? 뭐 두서없는 말씀을 전했는데 진짜 원고는 써왔는데 원고 보고 하려니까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 예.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혹 제 말씀에 조금이라도 마음에 상처가 있으면 그냥 다 잊어버리시고 그냥 좋은 마음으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눴습니다. 혹 우리 성도님들 마음에 상처가 있으면 서로로 얹어 만져주시고 오늘도 주님 은혜 뜻 가운데 잘 지내주시길 바라며 예수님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